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.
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. 잠깐 여기 출연해줘. 우리 애기 뒷모습만 출연해줘. 아, 눈을 하얀 잔을 뜨지 말고
너 졸립다.
이렇게 그렇게만 출연해주면 돼. 여러분들 애기는 이렇게 봐요. 우리가 맨날 이렇게 안고 있어요.
졸립다.
여러분들 우리 애기가요 몸무게가 이제 오 킬로그램 넘었걸랑요. 그래서요 이렇게 안고 있으라고 우리 애기가 이렇게 안아달라고 하는데 여보 졸려도 어쩔 수 없어.
졸립다.
원래 원래 그런 것은 그런 것이야. 어?
나 이제 다섯 시간 뒤에 출근하는데 잠을 잠을 여태 못 잤는데 다섯 시간 뒤에 출근한다.
음 괜찮아 여보야. 나도 잠을 못 잤으니까. 음, 음, 여보 꼭 방송에 출연하면 잠을 못 잔 거예요. 여기서 티를 내더라. 방송에다가. 그거를 꼭 알려야 정성이, 아니, 직성이 풀리는 거야. 왜 일러 바치는 거야 시청자한테? 나 이만큼 못 잤어요 하면서 왜 일러 바치는 건데? 나는 내가 못 자도 일러 바치지 않는데 여보는 왜 그러는 건데? 그리고 왜 뒤에서 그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데? 이제 가줄래? 어지러우니까? 아 이제 가라고. <laughs> 필요 없으니까. 뭐 가라니까? 야. 아니, 내 말이 못 잤어. 너무 못 잤어. 재워야 돼. 나 방송 금방 꺼야 돼. 금방 끄고 내가 애기를 봐야 돼. 여보가 자야 돼. 이것도 아니야? 아, 스물네 시간 못 재웠어. 이것도 아니야? 서른여섯 시간 못 재웠어. 서른여섯 시간에 스물네 시간 못 재운 데다가 밥을 안 먹인 데다가 어 그리고 잔소리를 한 데다가 열받게 됐어. 나가고 싫어요? 와 진짜 남편이 귀여울 때 어째요. 내가 뭐라 그러면은 미안해 이러면서 나 안으려고 와가지고 이렇게 미안해 이러면서 부비부비 돼요. 그럴 때 귀여워요. 엄마한테만 육아시키는 남편도 많은데 돌아가면서 봐주니 뭐 있어요. 와 나는 같이 육아하는 것도 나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남편한테 엄청 화를 내는데 그 만약에 남편이 안 도와주면은 어, 그건 좀 너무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진짜 아니에요. 남편들이 아무리 그래도 조금씩은 도와줘야 돼요, 진짜로. 물론 모든 남자는 다 뭐 안 도와주고 그런 건 아닌데 거의 다 도와주겠지만 그래도 안 도와주는 사람 있는 거 보면은 나 좀 그래 이해가 안 돼요. 그리고 얼마나 힘든데요. 일하는 거보다 더 힘든 게 애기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일은 퇴근도 할 수 있지만 애기는 퇴근할 수, 퇴근할 수 없어요. 스물네 시간 봐야 돼요, 스물네 시간을. 여보 왜 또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또 뭘 잘못했는데. 내가 뭐 어쨌는데. 아, 아, 혹시 그거야? 요즘에 남편들이 애기를 잘 도와주지 않는데 우리 여보는 애기를 거의 다 도와준다 이거지? 그럼 여보 가는 거야? 맞아, 우리 남편은 애기 다 봐줘요. 다 도와줘요. 육아를 우리 남편이 거의 다 해요. 잠도 안 자고, 안 자고. 성몸에 육아 네 시간을 한다면 남편이 육아를 한 열 시간을 해요.
나가라, 칠시. 빨리 나가. <laughs> 인생 왜 그렇게 살아? 어? 아니, 그렇다 해서 밥이 하늘에서 떨어져? 여보? 남편이? 나 진짜 모른 척하고 방송한다. 알지? 나 가능한 거. 알지? 오케이? 시작. 노래가 안 올라가지네. <laughs> 내가 노래가 이렇게 안 올라갔나?
아니, 애기 안고 어떻게 밥 먹어?
어쩌라고. <laughs> 미치겠네. 아니, 그냥. 아, 그럼 나보고 무슨 뭘 해달라고. 어, 뭐, 뭐 해주면 되는데.
밥 먹, 밥 먹을 동안 잠깐만 안고 있어주라는 거지.
어, 뭐 먹을 건데?
라면 끓여 먹어야지.
아니, 눕혀놓으면 돼.
안 돼. 지금도 끙끙거리는데. 좀만 혼자 냅두면 안 돼. 계속 안고 있어야 돼.
아, 내가 안고 있으면 다 가능한데 왜, 아, 내가 내려놓으면 알았어. 걔가 잘 놀더만 여보가 내려놓으면 왜 자꾸 못 온다고 얘기하는 거야?
그러니까. 내가 라면 먹다가 실수로 얘 얼굴에 라면 국물이라도 튀면 어떡할래?
그건 안 되지. 줘봐. 나 이제 방종하면 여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방종할게.
됐어, 그러면 국물 애기 얼굴에 묻힌다?
아니, 아니야, 방종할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먹었어, 먹었어.
<laughs> 아니야, 방종할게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방종할게. 아니, 방종할게, 여러분들. 방종할게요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여, 여보, 우리 이따 보자. 여러분들 방종할게요.
됐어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
왜 안 먹어?
안 먹어, 안 먹어.
왜?
생각해보니까 배 안 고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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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방종해도 뭘 안 할게.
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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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사랑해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.
아니, 사랑해준다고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방종해도.
그냥 방송해.
아니야, 방종해도 사랑해준다니까?
아니야, 아니야, 됐, 됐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방종해도 사랑해줄게.
아니, 배 안 고프다니까?
정말 다행이야. 그 누구보다 행복하다는 네 소식에 좋은 사람과 좋은 곳에 잘 있다며 친구.